대한민국 뽕 황태자 임영웅인가 아니면 드라마의 황태자 박시훈가. 남자의 자존심 준비! 어, 이게 무슨 소리야?
오?
어! 준비!
이야?
어, 이게 무슨 소리야?
오?
어!
이야? 오?
어! 준비!
이야?
잠깐만, 잠깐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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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잠깐만.
오케이! 오케이! 오케이!
정수기, 정수기, 정수기.
이
끄떡도 해.
이거는 이게 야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.
야, 안으로 가자.
어?
안으로 가.
이게 이게
예.
와, 이거 끔찍을 안 하는데?
자, 닿는 게 나아. 닿는 게. 닿는 게 나아요. 그리고 지금 가장 초심으로 가는 모습 봤어요. 굉장히 겸손한 <laughs> 혼자서.
와.
자, 닿는 게 나아요. 닿는 게 나아. 자,
야.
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임영웅의 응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응원 있습니까? 임영웅.
시작.
허벅지만 믿어요.
자, 우리 졸업반 응원 <laughs> 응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졸업반에 딱 한 분 계시죠? 응원 큐! 우리 시우를 위해서.
시우허벅지 입장! 시우허벅지 입장!
파이팅!
파이팅! 파이팅!
자, 두 번째 이 라운드.
아니, 지금 나를 축구 선수랑 지금 대결을 시키면 어떡해.
아니 진짜 세신데?
자.
두 번째 이 라운드. 붙이면 되고 영웅은 벌리면 됩니다. 자, 최고의 히어로.
과연 와, 자존심, 자존심, 자존심!
어, 준비. 준비. 오! 오! 오!
무승부, 무승부, 무승부,
와, 진짜 세다.
아.
무승부야, 무승부 이거는.
무승부.